오늘 저희 집 강아지 소개할 건데요. 말티즈인데 제가 얼굴 너무 많이 묻은 거예요. 사료 먹으면서 다 묻어가지고 그 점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뭐라고 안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어? 있었나? 안 샀네? 강아지가 저기 문 앞에 있는데 그렇게 있으면 안 되는데 보시면 얼굴 이렇게 했어요. 사료 먹다가. 그리고 또 이거 발도 지금 오줌 밟아가지고 더러워졌는데 뱃지? 뱃빛이? 한번 달빛이에요. 달빛이 뱃지 빛이 우리 달빛이? 문 앞에 있으면 안 되는데 문 앞을 좋아해요 되게. 또 이갈이 한다고, 아니 이갈이래. 이를 계속 그거 가려워가지고 계속 끌어요. 아니 끓는데 먹어요. 이렇게 먹으면 안 돼. 먹으면 안 되는데 계속 먹어요. 또 이빨이 나가지고 아파요. 하면. <laughs> 달빛이 와! 문 앞에 있으면 밟혀. 빨리 와. 데리고 와야 돼. 아, 왜 뒤로 와요 계속. 안 되겠다. 달빛이 이쪽으로 가자. 달빛이, 달빛이 이쪽으로 가자. 물도 안 먹어요. 얘가 사료가 안에 없으면 물을 안 먹어요. <laughs> 이상하게도. 구해줘! <laughs> 좀 닦아줬으면 좋겠는데 안 닦여요 또. 얼굴이 안 촉촉해서 어쩔 수 없네요. 여기는 물품은 여기 아까 씻었고요. 옛날 이렇게 몸을 떨면은 씻사는 거거든요. 어? 씻었다. 씻었어요. 아직 이빨이 안 가서 얘가 지금 어민 줄 알고 계속 이쪽으로 가요. 자기 가고요. 여기가 젖이 없는데 얘는 곰돌이에요. 얘는 강아지가 아니라. 근데도 얘가 새끼라 가지고 아직 새끼 강아지라서 아직 2달밖에 안 됐거든요. 근데 이렇게 작아요. 다른 분들 되게 크던데 저는 왜 이럴까요? 저는 작은 강아지보다 큰 강아지가 좋더라고요. 약간?
얘는 자야 되는데 지금 이거 강아지 찍는다고 이렇게 안 자고 있습니다. 자던 애를 제가 찍은 거고요. 근데 그래도 막 괜찮잖아요. 얘는 삐시가 가 있고, 죄송합니다. 삐시는 되게 활기가 넘치고요. 다 아시겠지만 활기가 넘치고 되게 여성스러워요. 아니, 네, 여자고요. 달빛이는 지금 여기 있는데 혼나거든요. 그래갖고 담요를 깔아줘야 되는데 담요는 이건데요. 달빛이가 이거 여기서 맨날 자요. 이렇게 집에서도 줄 때도 있는데 이렇게 줄게요. 그리고 이거 오줌 싸는 곳이고요. 이거 패드고 저기.